벡터 미적분학 강좌 첫 번째 시리즈 미분기초편. 벡터 미적분학이란 무엇일까요? 무엇에 관해서 배우는 것일까요? 벡터 미적분학을 배우기 앞서서 배우는 미적분원에선 뭘 배웠죠? 단일 변수에 대한 함수 f가 주어졌을 때 이것에 대한 미분, 그리고 적분, 그리고 미분과 적분에 관련된 이론을 미적분원에서 배우게 됩니다. 하지만 함수의 변수가 벡터, 즉 다변수로 주어졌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함수 자체의 결과값도 벡터로 주어지면 이땐 어떡하죠? 벡터 미적분학 강좌에서 바로 이런 함수들에 대한 미분과 적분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. 왜 필요하냐고요? 물리학, 경제학, 공학, AI, 딥러닝 너무나도 수없이 많은 분야에서 벡터 미적분학의 지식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이죠. 근데 혼자 공부하기도 어렵고 학교 수업도 진도가 너무 빨라 듣기가 어렵죠. 여러분을 위해 총 네 편의 시리즈로 벡터 미적분학 강좌가 열리게 됩니다. 바로 이번 첫 번째 시리즈를 통해서 다변수 함수의 미분 기초에 대한 지식이 탄탄히 쌓이게 될 테고, 이걸 바탕으로 미분 심화, 적분 기초, 적분 심화 과정까지 하나씩 정복해 나간다면 재미없다고 느꼈던 혹은 어렵다고 느꼈던 벡터 미적분학을 정복할 수 있게 됩니다. 같이 시작해볼까요?